네, 강화도의 구석구석을 소개합니다. 김복단 부동산의 집땅집땅입니다. 오늘 소개할 위치는요, 송해면 양오리라는 곳이에요. 양오리 저수지 바로 앞에 있는 주말주택의 매물을 소개할 건데요. 화면 밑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라인이 있어요. 거기에 면적 등 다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영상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현재 이 본 도로는요, 하나, 둘, 세 필지가 갖고 있는 도로예요. 본 땅은 130평이라서 아주 면적이 넓어요. 작지 않습니다. 넓은 면적으로 주말주택을 즐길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여기까지 차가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여기 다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경계 표시를 이렇게 화단으로 해놨어요. 이 화단에다가도 예쁜 나무들 심으시면 되고요. 주택이 좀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고 약간 한 단계 내려가서 텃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충분한 텃밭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뒤에 있는 임야는 국유지예요. 산도 국유지를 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둘러볼까요? 자, 다행히 주택 주변은 이렇게 깔끔하게 공구를 해놨기 때문에 풀자랄 일이 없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뒤까지 포함이에요. 이 뒤 잔디밭도 포함이니까요. 저쪽에는 약간 물이, 비가 오면 잠깐 조그만 물이 흘릴 거예요. 흘리고 이 공간까지 본 매물의 토지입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LPG 가스 보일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경계 표시에 화단 형식으로 이렇게 나무로 화단을 만들어 놓은 경계입니다. 여기다가 뭐 심어도 돼요. 자, 이 부분까지 저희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내 안내할게요. 자, 들어오시면 현관문도 되게 묵직해요. 그리고 전실 충분히 공간 충분합니다. 그리고 3중 도어 중문도 설치되어 있어요. 오시면 분위기 아주 좋으실 거예요. 자, 보시면 한편 이 중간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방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한 개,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고, 뒤로도 보시면, 이렇게 뒤로 보시면 산이 보여요. 그래서 뒤의 경치는 다 임야 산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중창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싱크대.
사각볼, 가스레인지, 에어컨. 그리고 거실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커요. 그리고 앞에 사실 여기에도 이만한 주택이 들어올 거예요. 싫으시면 땅 구입 가능해요. 지금 이 평수도 같은 평수고요. 1억이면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같이 구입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자, 이쪽은 깔끔한 욕실. 자, 이 부분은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양쪽 사이드로 창문이 있는데 여기 픽스창에 양오리 저수지가 한눈에 보입니다. 전망이 좋은 위치의 주말 주택인 거죠. 자, 송해면 양오리 쪽에 위치한 주말 주택이시고요. 그다음에 모든 게 세팅되어 있으니까 그냥 몸만 오세요. 몸만 오셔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다음에 텃밭이 충분하니까 주말 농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금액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으니까 이 금액에 이 평수에 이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